안녕하세요. 오랜만에 haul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쫌쫌따리로 모았던 가을 옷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후드 집업인데요. 블랙업에서 구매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거 말고 wishlist에서 보여드렸던 헤비스웨트 그 트레이닝 세트를 원래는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엄청나게 크다는 후기가 많아가지고 좀 망설이고 있던 찰나에 이 후드 집업이 나온 거예요. 이것도 자체 제작이거든요. 이 차콜 컬러가 제 마음을 너무 훔쳐버렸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컬러감이? 이 컬러랑 화이트 컬러랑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 가을이다 보니까 차콜 컬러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엄청 루즈한 편이 아니라 이 정도 되는 세미 크롭 정도로 떨어지고 이게 two-way 지퍼가 아니라 이렇게 one-way 지퍼입니다. 후드도 굉장히 큰 편이라 모자 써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살짝 이렇게 올려입는 게 요즘 좋아가지고 이렇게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소매도 되게 길고 예뻐요. 그냥 편하게 입어도 좋지만 뭔가 꾸안꾸 느낌으로 입고 싶은 날에도 이거를 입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퀄리티가 되게 좋습니다. 진짜 탄탄하고 그 안에 기모가 아니라 그냥 기모 처리돼 있는 것처럼 따뜻한 편이에요. 그래서 초겨울까지도 그냥 아우터 안에다가 입어도 될 것 같고 사이즈가 적당하다 보니까 패딩이나 이런 거 안에도 껴입기도 좋을 것 같고 짠! 이거는 모코블링에서 제가 오랜만에 여기 뒤에 제 마음을 훔친 귀여운 게 있어요. 꽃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앞에도 꽃이 있는데 앞에는 좀 깔끔한 편이에요. 사이즈가 굉장히 좀 루즈한 편이에요. 이것도 기모가 아닙니다. 기모가 아니라 이것도 안에가 이 블랙업에서 산 이 자체 제작 안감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부들부들한데 뭔가 기모 처리가 돼 있는 건 아닌데 보온성 좋은 그런 안감이고 이것도 퀄리티가 탄탄하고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막 엄청 도톰하지 않고 그냥 간절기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바지입니다. 제가 이거를 몇 번 이미 입어가지고 이렇게 좀 구김이 가 있어요. 보자마자 제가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컬러거든요. 근데 입어보고 나서 오히려 핏 때문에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굉장히 와이드한 팬츠이고 뭔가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기모 같아가지고 좀 더울 수도 있겠는데 했는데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뭔가 초겨울까지도 한겨울만 아니라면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막 질질 끌릴 정도로 길면은 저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아무튼 이것도 기장이나 핏이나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되게 와이드한 핏인데 너무 막 부담스러울 정도도 아니고 무엇보다 컬러감이 따뜻한 아이보리 컬러란 말이에요. 어디에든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막 가죽 자켓 같은 거 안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저는 그레이 컬러 니트에다가 이 바지를 입었거든요. 거의 다 그냥 블랙 부츠 신고 나갔는데 되게 깔끔하고 예뻤어요. 그냥 진짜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은 팬츠라 이게 가격도 되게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구매했을 때는 이게 직진 배송이었어요. 그래서 주문하고 그 다음날 바로 받아봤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 너무 예뻐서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그 신발을 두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짜잔! 너무 귀엽죠? 이거는 제가 협찬으로 받은 제품인데 저의 저번 haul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락피쉬에서 구매했던 플랫 슈즈가 있었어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었는데 그거의 가을 겨울 버전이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 굉장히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코듀로이 소재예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코듀로이 소재이고 딱 보시면 되게 따뜻해 보이죠? 그리고 핑크 컬러도 되게 부담스러운 그런 컬러가 아니라 이렇게 살짝 채도 낮고 연핑크인데 딥한 그런 컬러여가지고 휘뚜루마뚜루 잘 신을 것 같습니다. 저는 평소에 230이나 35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신는데 제가 발볼이 그래도 살짝 있는 편이에요. 발에 살은 없는데 발볼이 좀 있는 편이라 235로 하니까 딱 좋았습니다. 완전 정 사이즈로 딱 잘 맞았고 이게 밴딩이 진짜 짱짱해요. 처음에는 조금 딱 너무 딱 맞는다 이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막 발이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일단 저는 전혀 없었습니다. 또 가을 겨울에는 워낙 좀 도톰한 양말 많이 신으니까 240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고, 두 번째 신발. 아직 한 번도 신고 나가지 않았는데 집에서 패션쇼만 주구장창 했던 <laughs> 그런 신발인데 이것도 협찬으로 받은 건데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소리 질렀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볼드 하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이렇게 살짝 굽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귀여운 느낌? 이게 진짜 굉장히 인기가 많아가지고 저도 이거를 되게 늦게 받아봤거든요, 이 신발을. 여기 부분 있죠? 여기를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열면 돼요. 이것도 신발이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는데 싶었거든요. 근데 신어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엄청 쿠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걸을 때도 cushioning이 그대로 느껴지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가을, 겨울에 신으면 예쁠 것 같고 아무래도 맨발로 신는 것보다는 양말이랑 신으면 진짜 좋네. 데이트할 때 그냥 러블리한 옷에도 당연히 잘 어울리고 그 겨울용 자켓이나 코트에 신어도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강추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너무 예쁜 메리제인 슈즈입니다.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에 구매했던 건데 되게 잘 입고 다녔었던 거거든요. 보니까 제가 구매했던 곳에서는 품절인데 이 제품을 파는 곳을 찾았어요. 근데 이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원피스여서 이것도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플라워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게 미니 기장인데 이렇게 넥이 halter로 되어 있어요. halter neck으로. 그 아이보리색 티셔츠나 안에 그레이 컬러 티셔츠 입고, 그리고 이거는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 무조건 팬츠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예쁘거든요, 여러분. 막 데님 팬츠 같은 거 있잖아요. 연청이랑도 잘 어울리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코디해서 입는 그런 맛이 쏠쏠한, 워낙 도톰하다 보니까 딱 가을 겨울에 입기 좋고 미니 기장이라 너무 깜찍하고 러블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블랙업에서 요거 후드 집업 구매할 때 같이 껴서 구매했던 바지거든요. 짧긴 짧은데 막 완전 엉덩이가 다 보이고 이 정도로 짧은 게 아니라 딱 적당히 짧은 느낌? 이게 면이 굉장히 탄탄해요, 여러분. 밴딩도 막 너무 조이면 완전 배꼽까지 막 엄청 올라오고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적당히 배꼽까지 내려서 입거든요. 그냥 되게 깔끔한 팬츠입니다. 얇은 편도 아니고 딱 적당한 편이에요. 사계절 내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안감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감 처리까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그냥 한두 번 입고 막 버리는 그런 싸구려 재질 절대 아니고 퀄리티 굉장히 좋은 바지여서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짜잔! 레이어드 티셔츠입니다. 작년부터 유행이었는데 이번 연도에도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는 게 여러 쇼핑몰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wishlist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제 구매했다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진짜 얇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살짝 비침이 있는 정도의 굉장히 얇은 텐셀 티셔츠인데 단품 판매도 돼요. 근데 단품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세트로 입을 때 빛을 발하는 108파운드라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도매 브랜드 제품이고 좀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이렇게 딥하게 이런 파임의 티셔츠를 찾았는데 보자마자 고민하지 않고 요거는 구매를 했었고 이게 색깔 조합이 요거 말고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딱 이게 가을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진청 컬러 팬츠나 블랙으로 입어도 예쁘고 새틴 스커트에다가 부츠 같은 거 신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진짜 잘 입고 다니고 있는 그런 티셔츠이고 이게 소매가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완전 완전 여리여리해 보이고 어깨가 넓으신 분이나 좀 바스트 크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입으면 완전 그 청순 섹시 할 것 같은 그런 체형이신 분들한테도 완전 완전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짜잔! 요것도 차콜이에요. 저 차콜 너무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여름쯤에 제품 협찬으로 받았던 가디건이거든요. 오디에르 제품인데 제가 그때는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못 입다가 요즘에 진짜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는 사실 서머 제품으로 나오긴 했는데 초가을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가디건이라 이것도 너무 예뻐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여기 밑단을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여기까지만 있거든요. 이게 완전히 다 그 오픈 클로징이 가능한 그런 단추인데 이렇게 저는 잠궈서 입을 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슬림한데 여기까지 이렇게 벌어지니까 밑에 살짝 하이 웨이스트 제품이 입거나 아니면 로우 웨이스트 제품 입어도 살짝 여기 배가 노출되는 그게 굉장히 예쁘고 이것도 소매가 진짜 길어요. 그래서 입으면 완전 말라 보이고 되게 여리여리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제가 이거를 그 사이트에서도 어떻게 모델이 입었는지 한번 봤거든요. 모델이 이제 스커트에 매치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팬츠나 스커트나 상관없이 진짜 다 잘 어울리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가방. 레멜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카멜 컬러랑 이 브라운 컬러랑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고민을 좀 세게 하다가 결국에는 브라운으로 get했습니다. 이게 완전 리얼 스웨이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똑딱이로 잠글 수 있고 호보백이어서 그냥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건데 캐주얼이나 아니면 좀 격식 차리는 룩에도 이렇게 딱 매주면 너무너무 예쁜 그런 가방입니다. 좀 다른 분들이 매신 걸 보고 사고 싶어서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후기가 없어서 저는 후기를 무조건 보고 사야 되는 그런 약간 병이 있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계속 아른아른거리는 거예요. 이게 크기도 딱 적당해요. 너무 크지도 않고 여기 아래에 살짝 이렇게 레멜이라고 적혀있는 이게 전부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어요. 짜잔! 마그넷에서 구매한 가죽 자켓인데 여기 뒤에 이렇게 예쁘게 실로 마그넷이라고 되어 있어요. 가죽이 리얼이 아니라 비건 레더라고 하거든요. 비건인데 엄청 부드럽고 유연하고 진짜 가죽이 리얼 레더처럼 일단 퀄리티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디테일하면 제가 체형이 조금 체구도 작은 편이고 마른 편이잖아요. 그렇다고 딱 맞는 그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박시한 듯한 그런 옷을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이 어깨가 이렇게 살짝 둥글려져 있어서 입으면 너무너무 핏이 예쁘고 기장감도 딱 제가 찾던 그런 하프 기장. 안감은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주머니도 있어요, 심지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다음으로 맨투맨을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 너무 많이 입고 다녀서 지금 좀 구김이 있는 상태이거든요. 남편한테 주는 맨투맨으로 구매를 했었어요. 프리가 아니라 아마 엑스라지였던 것 같은데? 한번 봐야겠다. 근데 이거를 제가 입어봤더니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이것도 작년에 구매한 거거든요. 이것도 기모가 아니라 쭈리로 된 맨투맨이고 핏이 진짜 예뻐요. 핏도 예쁘지만 이렇게 엄청 크고 깔끔하고 귀엽고 다한 그런 맨투맨입니다. 컬러감도 이렇게 블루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다른 컬러로 나오면 다른 컬러도 사고 싶을 만큼 너무너무 예쁜 맨투맨이라 이것도 같이 보여드립니다. 대망의 마지막! 어제도 신은 부츠인데 이것도 이제 haul이나 그런 거 찍을 때 이거를 같이 코디해서 많이 신었었는데 여름 빼고 사계절 내내 잘 신고 다니기도 했고 이걸 구매한 게 벌써 두 번째입니다. 똑같은 부츠를 두 번이나 구매했다는 거는 저한테는 진짜 지금까지 그렇게 했던 적이 없는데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이게 밑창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하나를 신다가 다시 하나를 새로 구매했는데 친구랑 옷 매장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거기 일하시는 분께서 저한테 오시더니 이거 부츠 어디서 사셨냐고 했을 정도로 실물이 굉장히 예쁜 그런 부츠이고 이게 보시면 아무 군더더기가 없이 그냥 깔끔한 기본 부츠거든요. 미들 부츠예요. 신으면 무릎 아래까지 오는 그런 기장이고 이렇게 되게 유연하고 종아리 통도 좁지 않은 편입니다. 바지를 넣어 입기에는 살짝 막 엄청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바지 꾸깃꾸깃 해가지고 넣어서도 되게 잘 신고 다녔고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기본 부츠 필요하셨던 분들은 요거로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신고 어제 이케아도 진짜 막 엄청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그냥 제가 서울 살았을 때부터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막 MD 일할 때도 요거 너무 많이 신고 이랬어가지고 착화감은 뭐 그냥 진짜 편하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부츠까지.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그래서 가을 하울 영상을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부터 잘 입었던 옷이랑 이번에 몇 개 구매한 옷들 이렇게 해서 많지 않은 양의 옷을 보여드렸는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